Makes you wonder.
안녕하세요 여러분. 봄이 찾아와서 벚꽃이 완전 몽글몽글 다 피어났더라고요. 비록 코로나지만 그래도 봄을 조금이라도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구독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하고요. 이 영상은 일반적인 상황을 다루는 거기 때문에 개인이 뽑는 게 아니라서 조금씩 차이가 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러면 오늘의 주제는 나의 귀인은 과연 누구일까? 라는 주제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카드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1번, 2번, 3번, 4번, 5번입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번호를 하나 골라주시면 됩니다. 그럼 3초 시간 드리겠습니다. 1번 카드 리딩입니다. 1번 분 카드 리딩을 위해서 카드를 뽑았을 경우에 여러분이 어떤 사람을, 여러분을 도와줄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어디서 만날 수 있는지, 그리고 여러분이 어떻게 해야지 그 사람과 만날 수 있는지를 볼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을 도와줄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볼게요. 여러분과 지금 계약관계에 놓여 있거나 여러분에게 정열적으로 다가오는 사람이라고 보여요. 여러분에게 다가올 사람은 외형적으로 좀 구릿빛 피부를 가진 사람이에요. 행동력이 뛰어나고 그래서 여러분한테 조금 거침없이 다가올 거예요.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과는 계약관계로 만날 수 있는 사람이세요. 그 사람은 그리고 야망도 좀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하고 계약관계를 했을 때는 좋은 관계로 이어질 것 같다. 계약관계에 놓인 사람이 여러분을 도와줄 것이다. 만약에 여러분이 계약을 하게 된다. 그러면 계약 관계가 좋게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나오고, 여러분이 이 귀인을 만나기 위해서 해야 할 일은, 이 귀인을 만나려면 여러분이 공부를 좀 해야 된다고 나오세요. 여러분이 계약 관계에 놓이거나 사람과 사람의 감정 교류를 나누기 위해서는 책을 통해서 그 배움에 대해서 조금 배워라. 그렇다면 여러분과 잘 맞는 열정적인 사람, 포부가 대단한 사람, 야망이 큰 사람이 다가와서 여러분과 좋은 관계를 유지할 것이다. 그리고 여러분을 도와줄 것이다 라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은 책을 통해서 조금 답을 찾아만 가신다면 좋은 관계를 이뤄갈 사람이 있다고 나오세요. 그럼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2번 카드 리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2번을 뽑으신 분에 대한 카드 리딩입니다. 2번을 뽑으신 분을 도와주실 분은 지금 감정적으로 조금 지쳐있지만 과거부터 여러분을 알아왔던 사람일 수 있어요. 직장에서 만나신 분이거나 그냥 사회생활을 하다 만나신 분이거나 그렇게 만나신 분이거든요. 그리고 그분은 조금 카리스마도 있고 경제적으로도 좀 풍요하다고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분과의 관계가 끊어졌다 이어졌다 끊어졌다 이어졌다 하면서 계속 만나오시던 분이거든요. 그리고 그분에 대한 미련도 있고, 그렇지만 그분과의 관계가 계속 이어지면서 여러분한테 도움을 많이 준다고 나와요. 여러분이 그 사람과의 관계를 끊고 싶어도 끊지 못하고 계속 이어져 나가는 모습이 보이거든요. 그렇지만 그 사람은 이번 분을 도와줄 귀인은 물질적으로 여유롭기 때문에 여러분 옆에서 항상 물질적으로 부족할 때랑 감정적으로 조금 힘들 때 나와서 여러분을 도와줄 것으로 보여요. 그리고 여러분이 이분을 만났을 때 행해야 할 행동은 조금 지혜롭게 행동해야 되세요.
그분과의 관계가 끊고 싶어도 끊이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어차피 끊어지지 않을 관계이고 여러분이 도와줄 거기 때문에 항상 지혜롭게 행동해라 라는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다면 여러분이 도움을 많이 받을 것이다 라는 모습이 보이거든요. 여러분이 지혜롭게 행동했을 때 물질적인 도움이나 정신적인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이 이번 분이 도와주실 분을 만나게 되신다면 여러분은 물질적으로 도움을 받게 될 것이고요. 물질적으로 도움을 받고 그게 이번 분 손안에 들어왔을 때는요. 그 돈이, 돈적인 도움을 받았을 때는 그 돈이 빠져나가지 않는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좋은 관계처럼 물질적인 도움을 받고 계속 이어져 나가는 관계로 보이세요. 그래서 여러분이 물질적으로 도움을 받기 때문에 삶의 안정이 어느 이루어진다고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여러분 주위에 지금 있는 감정적으로 조금 지쳐있고 물질적으로도 조금 여유로운 분을 여유로우면서 그리고 과거부터 관계가 끊어졌다 이어졌다 하시는 분이 주위에 있으면 그분이 귀인이니까 그분에게 현명하게 행동함으로써 여러분이 금전적으로 도움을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2번 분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3번 분의 카드 리딩입니다. 네, 3번을 뽑으신 분의 개인의 성격을 바라본다면 그분은 감정적으로 어느 정도 조화를 이루신 분이세요.
그렇지만 마음속으로는 조금 불안한 모습이 보이긴 하거든요. 자신이 너무 신중하다 보니까 감정적으로 조금 불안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감정에 대한 균형이 어느 정도 잡힌 사람이라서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지만 내면에는 조금 불안한 모습이 있다는 점 조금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항상 현모양처 같은 모습이세요. 남자이신 분도요. 조금 안정적인 토대를 닦아놓은, 그래서 어느 정도 물질적으로도 안정화돼 있고 정도 위치까지 올라간 사람이라고 보이거든요. 직장에서든 사회에서든 어느 정도의 직위까지 올라간 사람, 조금 높은 곳에 위치해 있는 사람이라고 나와요. 성격적인 면에서도 항상 좀 신중하고 차분하고 엄마 같은 모습이에요. 여러분을 조금 잘 보듬어주는 사람이 여러분을 도와줄 거라고 나오거든요. 동성이라 하더라도 여러분을 진짜 좋아해서 그 한 분을 도와줄 사람은 여러분을 진심으로 좋아해서 여러분에게 정성을 다해 도와줄 사람이라고 나오거든요. 그러면 여러분이 이분을 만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고 봤을 때 여러분 내면에 집중해서 지금 나의 침묵을 조금 유지해야 된다고 하세요. 혼자 있는 시간을 가지신다면 여러분에게 이렇게 여러분이 안정적으로 도와주고 물질적인 토대에 대해서 안정을 주고 여러분이 조금 망설이고 힘들어할 때 감정적으로 교류해줌으로써 여러분의 감정 기복이 생길 때 조금 차분하게 해주고 하는 모습이 보이거든요. 이분이 여러분한테 다가왔을 때는 물질적인 도움, 감정적인 도움을 모두 주신다고 나와요. 이상적인 경우죠. 그래서 3번 분은 이렇게 여러분을 도와주는 사람을 만났을 때는 물질적 안정, 감정적인 안정 모두가 찾아올 것으로 보여요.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그럼 3번 분의 카드 리딩도 마치겠습니다. 4번 분의 카드 리딩입니다.
4번 분의 카드 리딩입니다. 4번 분은 카드를 이렇게 봤을 때 여러분의 도와주실 분은 약간 조금 자기 생각이 확고한 사람이세요. 지 생각에 대한 집념도 있고 확신도 있어서 남의 말이 조금 안 들을 수 있어요. 그래서 조금 답답하고 거절할 땐 잘 거절하는 사람이라서 조금 여러분이 깝깝하다고 느낄 수 있지만 여러분에게 이렇게 조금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는 저 사람이 내 귀인일까? 라는 생각이 들지만 그 사람이 옆에 있으면 여러분의 조금 예언에 대한 능력이 생긴다고 해야 될까요? 뭔가 상황이 조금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닥쳤을 때 여러분이 선택하는 일이 조금 잘 맞게 이루어진다. 그러니까 조금 예언의 능력이 생긴다? 예측하게 된다. 라는 모습이 보이거든요. 만약에 사업을 하는데 어렵다. 그랬을 경우에는 여러분의 도와주는 귀인을 만나게 됐을 경우에는 여러분이 그 사업을 보는 안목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신중하게 여러분이 선택할 수 있고 해결책을 좀 빨리 낼 수 있는 모습이 보여요. 그래서 조금 4번 분의 귀인은 답답할 수가 있는데 그래도 여러분한테는 여러분 스스로가 귀인을, 여러분이 도와주는 분을 만남으로써 여러분이 예언 능력이 높아져서 삶이 조금 더 풍요로워질 것으로 보여요. 그럼 4번 분의 카드 리딩도 마치겠습니다. 5번 분의 카드 리딩입니다. 5번 분의 귀인은 지금 뭔가 지금 해오던 일에 대해서 변화를 겪고 있는 사람이세요. 만약에 취직을 준비 중이셨다면 이제 취직을 한 분이시고요. 사업을 준비 중이셨다면 사업을 하고 있는 분이시거나 사업을 하게 되는 분이실 경우에요. 그리고 이 사람은 물질적으로 조금 물질적으로는 많이 풍요로운 건 아니지만 그래도 중상층 정도 되는 분이세요. 그리고 항상 안정적이신 분이고요. 기다리는 걸 좀 잘하시는 분이세요. 항상 여러분이 그래서 조금 감정적으로 지쳐서 회피하고 싶을 때도 여러분 옆에서 기다려주는 분이라고 나오거든요. 그렇게 본다면 여러분의 귀인은 여러분을 항상 기다려주는 사람이라서 여러분 5번 분은 조금 이 사람을, 여러분 귀인을 조금 중요하지 않게 여기실 수 있어요. 나를 항상 기다려주니까. 그렇지만 이분은 항상 기다려주기는 하지만 어, 자기가 자기 스스로에 대한 자유의지가 있기 때문에 마음이 한번 딱 굳게 생긴다면 여러분한테 돌아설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조금은 나를 항상 기다려주기 때문에 좀 내가 먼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부터 해도 되지? 라고 마음을 먹는다면 귀인이 조금 달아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기다리게 하시면 안 되고요. 땅이 내 일도 중요하지만 이 여러분이 도와주는 사람의 시간도 조금 중요하게 여겨주신다면 여러분의 귀인은 여러분을 도와주실 것 같아요. 여러분이 이분을 만나기 위해서는 이제 여러분에게 희망찬 모습이 보이니까 이 귀인을 만나기 위해서 빨리 행동하고 움직여라. 그러면은 여러분이 이분을 만나서 도움을 많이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나와요. 그래서 5번 분은 이분을 만나기 위해서 조금 바삐 움직이고 행동을 조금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은 이분을 만남으로써 경제적으로도 조금은 도움받을 수 있고 하니까 여러분이 조금만 노력하신다면 귀인을 만나서 여러분의 도움을, 5번 분이 도움을 받아서 조금 풍요로워지니까 조금만 더 빨리 움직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에 봄이 찾아올 거예요. 그럼 5번 분의 리딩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는 영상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타로 카드는 가까운 미래를 보는 거라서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여러분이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미래가 조금 더 좋은 방향으로 바뀔 수 있으니까 너무 카드 타로에 대해서 맹신하지 마시고요. 긍정적으로 생각하심으로써 여러분의 삶의 주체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항상 소중합니다. 여러분은 항상 사랑받는 사람입니다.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해 주시고요. 여러분한테는 밝은 미래가 많을 거니까 긍정적으로 생각해 주세요. 타로 카드는 재미로만 봐주시고요. 여러분의 삶이 주체가 되신다면 타로 카드는 참고만 해서 방향을 바꾸실 수 있어요. 그래서 긍정적인 경우가 나왔을 때는 긍정으로 갈 수 있지만 나쁜 경우라고 해서 무조건 나쁜 게 아니라 여러분이 이제 행동하기에 따라서 이 나쁜 상황을 피해 가실 수 있고, 나쁜 상황이 왔을 때도 여러분이 조금 더 현명하게 대처를 할 수 있음으로써 조금 더 밝은 미래를, 편안한 미래를, 안정적인 미래를 향해 나아가시게 되는 거예요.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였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